우리가 지난 주간에 튀르키예, 터키 지방에서 큰 지진이 일어나서 많은 사람들이 목숨을 잃기도 했습니다. 예상하기에는 한 8만 명 정도가 아마 목숨을 잃지 않았을까 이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한 2만 4천 명쯤 된다고 이야기하는데 아마 이제는 그 골든 타임이 다 지나고 나면 본격적으로 포크레인 가지고 작업을 하게 되면 아마 수많은 시신들이 나올 거다 이렇게 예상을 하기도 합니다. 먼 곳입니다. 우리나라와는 먼 곳이기는 하지만 또 가까운 곳에서 지진이 일어나기도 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어려운 일을 당하기도 합니다. 그 지진이 1000년 전에 그런 지진이 한번 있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만큼 일어날 수 없는 지진이 일어나서 전 세계 사람들이 공포에 떨기도 하고 또 예상치 못한 어려운 일들을 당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런 일들을 우리가 보면서 생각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우리의 삶은 안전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불안한 마음들이 많이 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앞날을 생각해 보면 불안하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기도 합니다. 앞으로 어떻게 될까? 어떤 일이 일어날까? 경제가 어렵고 정치가 힘들고 또 물가가 상상하지 못할 정도로 폭등하는 것을 보면서 미래에 대해서 불안해하는 것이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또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불안한 것이 무엇이 있겠습니까? 이건 사막인데 사막에 길이 나 있죠. 경험이 많은 사람들은 저 사막을 갈 때 제일 먼저 불안한 것이 무엇인가 하면 차가 가다가 기름이 떨어지지 아니할까. 경험 많은 사람들은 불안해한다는 거예요. 초보자는 사막에 들어가도 막 열심히 달리기는 하는데 저 사막에는 주유소가 많지 않잖아요. 그러면서 연료를 많이 채우지 아니하면 항상 경험 많은 운전자들은 저 길을 가면서 항상 불안해하는 마음들을 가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주유소에 들려서 기름을 가득 채우고 나면 또 안전한 것을 보고 마음 편안한 것을 보게 됩니다. 기름을 가득 채우는 것을 어떻게 말합니까? 만땅 채우시오 이렇게 이야기하죠. 만땅 채워달라고 하는 겁니다. 이 만땅이란 말을 쓰면 안 되는데 원래 일본 사람들이 쓰는 말인데 가득 채운다 그런 뜻을 가지고 있지요. 우리 인생을 두고 광야와 같다라고 말씀합니다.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 40년을 걸어갔던 것과 같은 광야길이 우리의 삶이다라고 성경이 비유적으로 말씀을 하기도 합니다. 광야의 삶이라는 것은 항상 여러 가지 면에서 불안해한다는 거예요. 안전하지 못하다는 생각들을 많이 갖게 되었습니다.
불안한 것은 사람의 본질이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근데 오늘날은 더 불안해하기도 한다는 거예요. 요즘은 기후 때문에, 환경 때문에 더 불안해하기도 하죠. 얼마 전에 보니까 미국에서 영하 77도, 70도 이상의 그 온도가 내려가서 어마어마하게 춥다는데 상상이 안 되는 거예요. 영하 70도라 그러면 상상이 안 되는 겁니다. 또 스위스에는 빙하가 녹아서 선인장들이 빙하 녹은 자리에 점차적으로 자라간다 그렇게 말합니다. 스위스 그러면 알프스 그러면 얼음도 있고 눈도 있고 푸른 풀도 있는 곳인데 그 푸른 풀밭에 선인장들이 많이 자란다는 거예요. 그래서 스위스가 대대적으로 저 선인장을 제거해야 되겠다라고 이야기할 정도로 골칫거리가 아프다는 거예요. 환경 때문에 사람들이 불안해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이전에 비하여 요즘은 많이 더운 날씨, 더운 여름을 경험하면서 이 환경의 문제, 기후의 문제는 모든 사람들이 겪는 문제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요즘을 두고 글로벌 시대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하나만 잘 되고 편안해서 잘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죠. 저 러시아하고 우크라이나가 전쟁을 하니까 저거 나라만 두 나라만 싸우는 것이 아니죠. 싸움은 저쪽에서 일어나는데 사람들은 모든 전 세계 사람들이 다 같이 어려운 일을 겪고 있지 않습니까? 우크라이나 전쟁 때문에 기름값이 올라가고 또 경제가 여러 가지 면에서 어려운 일들을 보면서 아, 우리나라만 편안해서 되는 것이 아니구나. 전 세계 모두가 평안해야 되는 이런 시대를 맞이하고 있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세계가 다 편안할 수는 없잖아요. 다 편안할 수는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늘 불안한 삶 가운데 살아가는 이럴 때 우리의 삶이 만족하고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것이 무엇일까? 그것은 오늘 본문을 보면 우리가 두 가지 해답을 얻을 수가 있는데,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것은 빌립보서 4장 13절에 있는 것과 같이 내게 능력 주시는 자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고 하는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믿음으로 살아갈 때에 충만하고 만족하고 안정된 삶을 살아간다는 겁니다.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얻는 믿음. 모든 것을 할 수 있는데 무슨 걱정이 있겠습니까? 모든 것을 할 수 있는데 무슨 일을 만난들 걱정할 수 있겠습니까? 이런 믿음을 가져야 한다는 거예요. 또 하나는 빌립보서 4장 7절에 보니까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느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고 하는 기도라는 겁니다. 믿음과 기도의 삶을 살 때에 만족하고 편안한 삶을 살고 주 안에서 행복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모든 지각이 뛰어나다는 것은 다 안다는 거예요. 다 안다는 거예요. 모든 것을 아시는 하나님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시면 걱정하고 염려할 일이 줄어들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모든 것을 다 하는데 무슨 걱정을 할 수 있겠습니까? 세계 최고의 리더십 지도자라고 하는 존 맥스웰 목사님이 이런 말을 합니다. 인생은 선택의 문제다. 여러분이 선택하는 모든 선택이 여러분을 만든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 인생의 문제는 선택의 문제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의 삶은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그 삶이 달라지고 만들어져가고, 무엇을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행복해지기도 하고 불안해지기도 하고 우울해지기도 하고 근심하기도 하고 즐거워지기도 하고 만족하기도 하고 평안해지는 거예요. 무엇을 선택하는가에 따라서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좋은 쪽을 선택하는 훈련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좋은 쪽을 선택하는 거. 제가 지난 수요일에 험담하지 맙시다 이런 이야기를 설교를 하고 나서 저도 늘 조심합니다. 이걸 험담하면 안 되겠구나. 의식하는 거예요. 좋은 쪽을 선택하려고 생각하는 거예요. 항상 모든 것에 있어서 좋은 쪽을 선택하는 거. 이걸 하면 분명히 주님 안에서 만족하고 평안한 삶을 살게 된다는 겁니다. 그럼 무엇을 선택해야 되는가? 오늘 이 선택의 문제를 주 안에서 바른 선택을 세 가지로 생각을 해보는데요. 첫째는 기쁨을 선택해야 된다는 겁니다. 같이 합시다. 항상 기쁨을 선택합시다.
항상 기쁨을 선택합시다.
기뻐하는 것을 선택해야 되는 거예요. 기쁨 있는 것을 선택하는 겁니다. 오늘 보면 4절에 보니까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내가 다시 말하노니 기뻐하라. 기쁨을 선택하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빌립보서는 4장으로 기록되어 있는 짧은 성경인데 이 기쁨이라 말이 12번이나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빌립보서를 두고 기쁨의 서신이라고 부르기도 하는 겁니다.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항상 기뻐하라 이렇게 말씀하는데, 그러면 빌립보 교회는 기뻐할 만한 좋은 일들만 많은 교회였는가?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겁니다. 빌립보서는 가장 나쁜 상황 속에 있을 때 바울이 빌립보서를 쓰게 되고, 빌립보 교회 역시 가장 나쁜 상황 속에 있었던 교회라는 겁니다. 빌립보서는 옥중서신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있을 때 빌립보서를 썼다는 겁니다. 감옥. 감옥 좋은 겁니까? 뭐 새끼 밥 주니까 좋아요? <laughs> 안 좋죠? 갇혀있고 얼마나 고통스러운 것입니까? 바울이 매여 있는 상태에서 감옥에 갇혀서 있는 가운데 빌립보서를 쓰면서 그 중에서 기뻐하라, 기뻐하라, 기뻐하라고 하는 거예요. 또 빌립보 교회 역시 좋은 상황은 아닙니다. 빌립보 교회 안에는 교인들이 서로 질투하고 시기하는 마음들, 또 바울 역시 죽음의 위협이 기다리고 있고, 또 바울 역시 그의 죽을 지경에 이른 질병도 그의 몸에 있었고, 가난, 또 영적인 위험의 요소들, 배반하는 것들, 실패한 이런 것들이 바울과 빌립보 교회 안에 가득 차 있는 것이 그들의 현실이라고 하는 거예요. 바울은 이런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이렇게 나쁜 것이 가득한 상황이지만 그런 가운데 기쁨을 선택하라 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한쪽은 나쁜 것, 한쪽은 기쁜 것 있는 거예요. 바울은 이 나쁜 것이 많은 교회와 또 주 안에 주시는 기쁨이 있는데 기쁨을 선택할 것인가 나쁜 환경을 선택할 것인가? 바울은 기쁨 쪽을 바라보라는 거예요. 주님이 있는 쪽을 얼굴을 바라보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그래서 기뻐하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살다 보면 안 좋은 상황, 나쁜 상황, 절망적인 상황이 있는 거예요. 그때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 주님을 바라보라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나쁜 상황을 바라보고 안 좋은 상황을 자꾸 바라보면 바라볼수록 우울해지고 불안해지고 근심하고 염려가 자꾸 생기는 거예요. 그런데 그런 상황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면 주 안에서 기뻐할 수 있다라고 말씀하면서 기쁨을 선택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나쁜 상황이지만 기쁨을 주는 상황을 바라보아야 된다는 겁니다. 기쁨을 주는 상황은 무엇이겠습니까? 기쁨은 누가 주는 것입니까? 기쁨은 성령의 열매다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자, 우리 속에는 성령님 임재해 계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고백하면 그 사람의 마음속에는 성령님이 계신다는 거예요. 그러면 성령이 계시는 사람은 성령의 열매가 있는데 그 성령의 열매 가운데 하나가 기쁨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 기쁨은 성령의 열매이기에 환경의 열매가 아니라는 거예요. 환경, 상황의 열매가 아니라는 겁니다. 좋은 상황, 좋은 환경이기 때문에 물론 기뻐할 수 있습니다만은 빌립보 교회와 바울의 상황은 좋은 환경, 좋은 여건이 아니지만 그러나 성령이 그 속에 계시기에 성령의 열매 맺는 것을 택하고 성령의 열매가 있기에 기쁨을 택하라고 말씀해 주는 겁니다. 또 하나 기쁨은 주님이 주시는 것이라는 거예요. 바울은 주 안에서 항상 기뻐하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 안에서 기뻐하라. 기쁨은 주님이 주시는 것이라는 거예요. 기쁨은 상황이 주는 것도 아니고 환경이 주는 것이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주 안에 있으면 기뻐할 수 있다는 거예요. 주 안에 있어야 기뻐한다는 겁니다. 그런 삶을 선택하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속에는 성령님이 내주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성령님이 계시면 성령의 열매가 있는 삶이 되어야 되는데 그 성령의 열매 있는 삶은 기쁨의 삶이고 또 우리가 주 안에 있는 거예요. 영적인 비밀이라 그랬습니다. 영적인 비밀인데 내가 주님 안에 있고 주님이 내 안에 계시다. 이 영적인 비밀을 가진 사람들이에요. 이 영적인 놀라운 은혜를 받은 사람들은 주 안에 있기 때문에 기쁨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상황, 환경이 아니라 성령의 열매 주 안에 있기 때문에 기뻐할 수 있습니다. 항상 기쁨을 선택하며 살아가는 이런 좋은 선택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관용을 선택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5절에 보니까 너희 관용을 모든 사람에게 알게 하라. 주께서 가까우시니라. 관용은 무엇이겠습니까? 이 관용이란 말은 남의 실수를 너그럽게 받아들이고 용서하는 것을 말씀하는 거예요. 더 쉬운 말로 하면 관용은 다른 사람을 이해하는 거라는 거예요. 남을 이해하는 마음. 무슨 일을 만나든지 이해하려고 하는 마음으로 대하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어떤 일을 만날 때 이해 못하면 절대 안 풀어지죠. 용서도 안 되고 자비도 베풀 수 없고 사랑도 베풀 수가 없는 거예요. 이해하려고 하는 마음으로 대해야 된다는 겁니다. 무슨 일을 만나든지 이해하려고 하는 자세로 대하면 염려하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모든 일에 이해심을 갖게 하면 다른 사람들을 볼 때에 관용의 마음, 용서의 마음을 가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에 대하여서 어떤 일에 대해서 이해하려고 하는 마음으로 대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 이해하려고, 이해 안 되지만 이해해 보려고, 이해하려고 노력하는 마음을 두고 관용을 선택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세상의 모든 문제는 이해를 하면 이해 못할 문제가 없고 풀지 못할 문제가 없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무슨 일을 하든지 다른 사람들을 이해하면서 사는 사람들은 무슨 일이 일어날까 염려하지 않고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해할 수 있기 때문에 이해하는 사람은 주 안에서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 관용을 찰스 스윈돌 목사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잊을 것은 잊어버리라 라는 거예요. 근데 잊을 것은 잊지 못하면 이해가 안 되죠. 잊을 것은 잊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지나간 일은 잊어버려야 된다는 말이기도 하죠. 또 하나는 다른 사람에게 양보하라는 겁니다. 또 은혜의 손을 형제에게 내밀으라는 겁니다. 중요하지 않은 것은 문제 삼지 말고 넘어가라. 차이를 인정하라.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지난 주일 저녁에 서울에 올라가서 월요일 하루 온종일 세미나를 듣는데 강사 목사님이 하는 말이 뭔 말인가 하니까 진리 문제라도 싸우지 말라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진리 문제면 우리가 참 좀 신중하게 생각을 해야 되는 진리 문제라도 싸우지 말라는 거예요. 이해하라는 이야기죠. 이해.
근데 그 목사님을 20년, 30년 동안 옆에서 쭉 지켜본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저 사람은 한 번도 화를 안 낸다는 거예요. 다 긍정적인 말을 한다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그거 쉽지 않은 거잖아요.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우리가 부정적인 말하기 쉽고 남의 말하기 쉽고 또 미워하는 말하기 쉽고 불평하는 말을 하기 참 쉬운데 이 목사님은 어느 때라도 그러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강의를 마치고 저녁 식사를 네 사람이 앉아서 하는데 어떤 한 그 의사분이 자기가 우리나라 정치를 변화시키고 교육제도를 변화시킨다고 하면서 당을 만들려고 그렇게 하고 있다면서 10번을 토하는데 듣고 있는데 너무 짜증이 나는 거예요. 속으로 막 끌어올고 집에는 가야 되겠고 한 시간을 더 설명을 하는데 <laughs> 참 말도 못하고 그래서 강사 목사님 앞에 앉아 계시고 또 다른 교회 목사님 두 분이 앉아 계시고 그 의사분이 앉아 계시면서 우리나라 교육은 무상교육을 해야 된다 그러고 정치도 바꿔야 되겠고 그러면서 자기가 책을 쓴 이야기도 쭉 하면서 나중에는 이제 자기 딸 둘이가 있는데 딸 이름으로 선교단체를 만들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는 이야기가 전라도 사람들, 경상도 사람들 같이 앉아서 예배도 드리면서 광주 문제, 부마 문제, 제주 문제 막 함께 풀겠다는 거예요. 제가 그 말을 했어요. 아, 장로님, 그거 안 됩니다. 아, 안 됩니다. 그랬어요. 왜 안 되는가 하면 목사님들이 많이 모여있는 데 가서 정치 문제하면 이념은 절대로 안 바뀝니다. 그러니까 강사 목사님 그제서야 한마디 거들더라고요. 저 말이 맞다고 이야기하면서 그러고 말을 끝냈는데 여러분, 신앙보다도 우선인 것이 현대인들의 정치 문제, 이념이거든요. 이념은 안 바뀌는 거예요. 이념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그런데 그 목사님이 하시는 말씀이 진리 문제도 싸우지 말라. 정말 감동이 되는 이야기예요. 우리가 살면서 진리 문제 참 철저하게 지켜야 되는 것이면 틀림이 없는데 지켜야 되는 건 틀림이 없어요. 진리 문제는 우리가 중요하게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만큼 이해하고 살자 이런 이야기를 하더는 거예요. 저도 여러분이 그 말을 하고 싶은 것은 아닌데 그냥 최대한 이해하고 살자는 거예요. 이해하고 살아가야 돼요. 서로 이해심을 갖고 살아가야 서로 잘 풀어지고 또 관용할 수 있고 납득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 모두가 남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그렇게 살아가면 염려하지 않고 충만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이해 안 되는 부분도 이해하려고 하면 자비를 베풀 수 있고 용서를 베풀 수 있다는 겁니다. 바울은 관용을 선택하라 이렇게 했습니다. 또 바울의 가르침을 따라서 성경의 가르침을 따라서 다른 사람을 이해하려고 용서하려고 애쓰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한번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한번 그렇게 해보자는 거예요. 해보자는 겁니다. 쉽지 않아요. 그러나 해보면 안 되겠는가 싶습니다. 관용을 선택하자는 것. 세 번째는 염려 대신 기도를 선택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오늘 6절 7절에 보니까 아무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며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바울은 빌립보 교회 안에서 기도라는 단어를 5번이나 쓰고 있어요. 그만큼 기도를 강조하는 것은 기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바울은 빌립보 교회 성도들에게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빌립보서는 옥중서신이라 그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빌립보 교회 안에도 어려운 일이 참 많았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일, 어려운 상황에 있는 사람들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겠습니까? 기도하자는 겁니다. 어려울 때 기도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어려울 때 왜 기도가 중요한가 하면 오늘 본문에 보니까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바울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기도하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왜 기도하는가 하면 염려 때문에 기도하는 거예요. 염려. 염려 대신 기도하라. 무엇 대신 기도하라고요? 염려하는 것 대신 기도하는 겁니다. 참 이 염려라는 것, 모든 사람이 적이에요. 모든 사람. 믿는 사람이든 믿지 않는 사람이든 염려하는 것은 모든 사람이 적이라고 하는 거예요. 염려하면 몸이 병들고 마음이 병들고 영이 병들어가는 거예요. 염려 걱정하면 마음의 근심은 몸을 상하게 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염려 많이 하면 다 마음이 상하게 되어 있어요. 그렇잖아요. 염려 때문에 참 마음도 육체도 영적인 문제도 병이 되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염려는 우리의 몸을 약하게 하여 병들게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염려는 우리 마음에 있는 기쁨도 다 빼앗아가 버리게 됩니다. 이것저것 염려하다 보면 근심 걱정하면 다 그렇잖아요. 우리 아들 3명이 언제 장가갈까 늘 걱정하면 기쁨 없어요. <laughs> 나이가 30 중반이 돼가는데 벌써 그렇더라고요. 아, 큰애가 36이구나. 저 나이 된다 아직 여자친구 없다 생각하면 머리가 띵해지는데 이거 자꾸 생각하면 저는 더 골치 아픈 거예요. <laughs> 그렇지 않아요? 그거 어떻게 하겠어요? 다 직접 제가 찾아가는 건데 맡겨놔야 되지. 염려하면 우리 속에 기쁨을 잃어버리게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염려가 들어오면 기쁨이 싹 사라지게 됩니다. 염려하면 말씀대로 신앙생활도 잘하지 못하게 되는 거예요. 이렇게 염려는 우리에게 있어 가장 중요한 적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염려를 가까이 생각해 보면 염려는 대부분 가짜가 많다는 거예요. 사람이 가지고 있는 염려 가운데서 92%가 거짓이고 8% 정도가 진짜 염려라고 이야기합니다. 40%는 절대로 일어나지 않을 일들을 염려한다는 거예요. 저 터키에서 지진이 일어났으니까 우리나라 지진 일어나면 어떻게 할까? 이거 일어나지 않는 일을 염려하는 거죠. 운전하다가 사고 나면 어떻게 할까? 일어나지 않는 일을 염려하는 거예요. 그런 경우들 많이 있잖아요. 일어나지 않은 일들을 염려하는 것이 40%가 되어지고 30%는 이미 지나가서 바꿀 수 없는 일이에요. 이미 일어난 일을 바꿀 수 없는 거잖아요. 그건 일어나서 지나간 일을 어떻게 바꿀 수 있겠습니까? 바꿀 수 없는 일을 염려한다는 거예요. 어제 내가 이렇게 말할 걸. 지나가고 나면 끝난 거지요. 다시 주워 담을 수도 없고 그렇잖아요. 한번 우유를 쏟고 나면 아이고 좀 조심할 걸, 조심할 걸, 끌 하다가 끝나버리는 거죠. 소용없는 거잖아요. 다 지나간 일이잖아요. 70%는 일어나지 않은 일들, 이미 할 수 없는 일들. 또 12%는 다른 사람들을 비판하는 것. 또 10% 염려하면 더 나빠지는 건강에 관한 것. 건강 때문에 조금만 아프면 아, 이거 큰 병 아닐까라고 염려하는 것. 이런 것들 때문에 더 나빠진다는 것. 염려 안 하면 더 좋아지는데 기뻐하고 찬송하고 살면 더 좋아지는 것을 염려하다가 우울해지고 또 몸도 더 쇠약해지고 걱정되어지고 그런 거잖아요. 여러분 갑자기 배가 아프면 어떻게 됩니까? 배가 아프다가 막 쿡쿡 찌르고 그러면 이거 큰 병 아닐까 생각하죠. 병원 가면 의사가 뭐라 합니까? 에이, 그냥 배탈 났어요 그러잖아요. 근데 그 갈 때까지 어떻습니까? 갈 때까지는 뭐 불안해지고 더 이상해지잖아요. 이렇게 염려는 건강을 해치는 것이 많다는 거예요. 근데 8%가 실제로 일어나는 일들이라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염려하는 대부분은 가짜라는 것을 이야기하지요. 염려는 가짜가 우리 복을 빼앗아가는 거예요. 이 가짜가 우리 영적인 것을 빼앗아간다는 거예요. 근데 이 염려는 우리를 꼭 그림자처럼 따라다니고 있어요. 자고 나고 일어나면 어떻습니까? 해가 뜨면 그림자가 있죠. 이 염려는 그림자처럼 우리를 따라다닌다는 거예요. 그러니 더 큰 문제죠. 이 염려는 사람이 살아있는 한 염려하며 살아가고 그림자처럼 따라다닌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염려를 극복하려면 어떻게 될까? 바로 기도해야 된다는 겁니다.
염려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기도 외에 없다는 겁니다. 오늘 6절 7절에 보니까 아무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모든 일에 염려하지 말고 기도하라 그랬습니다. 염려가 생기면 우리 함께 기도합시다. 아멘. 염려할 일이 생기면 기도하는 거예요. 염려할 일이 생기면 기도하는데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기면서 하나님, 내 마음속에 이런 염려가 생깁니다. 주님께 맡깁니다. 짐을 싸지고 가면 안 됩니다. 맡기면 맡겨야 되는 거죠. 맡기고 나서 또 집에 돌아갈 때는 그 짐을 다시 지고 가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맡겨야 되는 거예요. 맡기는 훈련. 또 다른 사람의 문제도 함께 기도하면서 맡기는 거예요. 그것도 감사함으로 기도하라 이랬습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염려를 해결해 주시고 좋은 곳으로 채워주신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염려는 누가 우리 마음에 찾아오게 하는가 하면 꼭 마귀가 와서 우리를 괴롭히는 거예요. 하나님의 계획을 방해하고 하나님의 뜻을 해치고 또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기 위해서 사탄이 와서 이런 점점 염려를 하게 하는 거예요. 마귀 우리 마음에 이런 염려하는 마음을 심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염려 때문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구름이 끼게 하는 거예요. 염려하다 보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영적인 어두움이 자꾸 쌓여져 가는 거예요. 구름이 점점 끼어져 가는 거예요. 그래서 염려 때문에 하나님을 못 보게 하는 거예요. 염려하는 마음이 더 크면 하나님이 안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막 우울해지고 걱정이 들고 근심이 생기고 불안해지고 이런 것을 보게 되죠. 염려는 우리 영혼을 마비시키고 기분을 언짢게 하고 또 사명을 감당치 못하게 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염려, 사탄이 주는 이 해방꾼, 행복을 빼앗아가는 이 염려를 이길 수 있는 길은 기도 외에 없다 그랬습니다. 염려하는 마음이 생기면 기도의 자리로 달려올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염려를 기도함으로 하나님이 우리 문제를 말끔 해결해 주라. 이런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가 주님 안에서 만족하는 삶, 충만한 삶을 사는 비결은 항상 기쁨을 선택하는 거예요. 우리의 삶 속에서 나쁜 거, 안 좋은 상황, 불안한 거, 걱정되는 상황이 있고 주님을 바라보는 마음이 있을 때 좋은 쪽 주님을 선택하는 거예요. 좋은 쪽을 선택하는 사람. 이 기쁨은 성령의 열매고 주님이 주시는 것이다 그랬습니다. 또 하나는 관용을 선택하는 겁니다.
이해 안 되는 것도 이해하려고 애쓰는 마음을 품는 거예요. 이래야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살다 보면 우리가 이해 안 되는 것 참 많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저 사람이 왜 저래 할까? 왜 저런 행동을 할까? 이해 안 되는 것 있을 수 있어요. 그것도 이해하려고 애써 보는 거예요. 그래 하다 보면 용서도 되고 넓은 마음도 생겨지는 겁니다. 또 염려 대신 기도를 선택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영혼이 은혜로 충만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